고속도로 오 분 거리로 물류이동 조건이 좋은 공장 매매입니다. 위치는 함안군 칠원읍 운서리이며 창원, 김해와도 가까워 유리한 입지입니다. 층고가 십일 미터 정도 높은 공장으로 철구조물, 프레스, 사출, 기계가공 등 다양한 제조업체로 적합합니다. 공장 내부의 호이스트는 더블로 설치되어 있으며 십 톤 일 대, 오 톤 일 대 그리고 일 톤 오 대가 있습니다. 공장동 옆에 사무동이 별도 있으며 사무동 일 층은 사무실, 이 층은 직원 숙소로 사용 중입니다. 차량 진입은 이십 톤까지 가능한 도로 여건입니다. 토지 면적은 육백사십사 평 이천백이십구 평방미터이며 지목은 공장용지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물 면적은 이백칠십삼 평 구백이 평방미터이며 공장동 이백삼십삼 평, 사무동 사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준공일자는 이천십 년 오월이며 건축물용도는 공장입니다. 전기용량은 백오십 킬로와트입니다. 입주는 협의 가능하며 매매가격은 십이억 원입니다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